그 현장 실무 연수에서 가장 만족했던 거는 직접 현업에서 하는 걸 제가 직접 몸소 체험할 수 있고 대학교에서 볼 수 없던 걸 많이 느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아쉬운 점은 좀 더 길게 같이 그 현업에 계신 분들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코로나라서 많이 그러지 못한 게 제일 아쉬웠습니다.
글쎄요. 회사 가면은 제일 먼저 아버지 차를 바꿔드리겠죠? 할인이 많이 될 때 이렇게 좀 사드리지 않을까요? 그게 제일 먼저 할 것 같네요. 네.
제가 남들보다 군대를 늦게 갔다 와서 올해 21년 2월에 전역을 했는데 <laughs> 해병대로 이제 장교로 군복무를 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시간들이 많았는데 <laughs> 그거를 전역한 순간이 올해 들어서는 아마 가장 행복한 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계약학과 제도 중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은 현업과 바로 연계해서 과제를 진행한다는 점이 가장 만족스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일반 대학원 생활을 하면은 실제 현대차 그룹에서 하는 실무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는데 계약학과 제도를 통해서 이렇게 실제 직무를 파악할 수 있어서 그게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인 것 같습니다.
뽑힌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뭔가 자동차 관련한 대회를 나갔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뽑힌 것 같아서 잘 어필이 돼서 뽑힐 것 같습니다. 좋은 후배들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질문이 아닌데?
질문이 아닌데?
다 같이 추자. 춰야지 어떡해.
노래 틀어드릴까요?
아, 네, 노래 틀어주세요.
노래 틀어드릴까요?
노래 주세요. 아무거나 다 출 수 있습니다. 클럽 노래 틀어줄 수 있나요?
네, 신나는 걸로 틀어드릴게요.
아, 잠깐, 이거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이거 한번?
잘 모르겠네요. 이거 다 쳐야 되나요?
이 정도면 됐나요?
네.
11월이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이제 졸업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졸업을 잘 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이제 고민도 좀 있고, 또 이제 곧 있으면 전환 면접도 하게 돼서 잘 전환돼서 배치된 팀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가장 고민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분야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다양한 딥러닝을 이용한 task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연구는 RGB 이미지를 활용을 해서 depth map을 출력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의 물체 인식을 위해서 다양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task인데, 현대차 과제를 통해서 멘토님과 교수님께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교수님께는 특히 연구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고 아이디어는 어떤 게 좋은지, 논리적인 흐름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 좋은지에 조언을 해주셨고, 멘토님과 관련해서는 차의 이제 과제적인 방향이다 보니까 실무적으로 이게 과연 실제 환경에서 어떻게 좋을지, 그리고 만약 발표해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좋을지 그러는 거에서 각자 관점에 맞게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희 교수님과 저희 멘토님께 지금 1년 동안 한 연구 과제를 통해서 앞으로 현대차에서 열심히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학과 제도에 참여하면서 가장 고마웠던 분은 지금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팀에서 근무하고 계신 류성숙 책임님한테 가장 감사한데요. 그 이후로는 작년 8월부터 처음 만나가지고 이제 같이 연구 주제를 정하거나 아니면 제가 뭐 이런 논문 서칭이나 현업에 대한 조언을 구했을 때 정말 성심성의껏 잘 찾아봐 주시고, 과제가 끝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서 잘 준비하라고 힘도 주고 그런 분이셔가지고 저는 정말 많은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류성숙 책임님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류성숙 책임님, 저 멘티 강건입니다. 네, 꼭 현차 면접까지 잘 통과해서 붙어가지고 회사에서 제가 맛있는 저녁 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계약학과 연구장학생분들 포스터 전시해주시고 발표해주신 것 보았는데 일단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회사 이제 들어오셔서 함께 미래 모빌리티 비전을 달성해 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계약학과 연구장학생분들 화이팅!